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계 유재석, 네, 유재성입니다. 자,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좀 진단하고 좀 분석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좀 조정장이 나타났다라는 그런 좀 뚜렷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거래 절벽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떤 부동산 규제에 의한 것들도 있겠지만 시장 안에서도 보자라면 지금 매도인들이 받고 싶어하는 호가하고 매수인들이 사고 싶어하는 이 매수가 간의 격차가 좀 굉장히 벌어져 있다 보니까 실제로 거래가 성사되지 않는 그런 거래 절벽 상황들이 되고 있고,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부동산 가격 자체도 실질적으로 뭐 급격한 상승이나 아니면 급격한 하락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느 정도 시장에서 그냥 그때그때 거래 금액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하는 이런 뭐 조정 상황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시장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지, 앞으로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 것인지 오늘 그 부분들 자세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중에도 그렇고 방송이 끝나고도 전화가 열려 있습니다. 02-2638-3956, 02-2638-3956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세미나 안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뭐 현재 부동산 시장, 그렇죠. 약간 뭐 강보합인 곳도 있고 약보합인 곳도 있고, 뭐 결론적으로 그런 뭐 말씀드리면 좀 약간 좀 보합세, 그렇죠. 뭐 0.00, 뭐 0.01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장은 이제 보합 쪽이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놓은 다음에, 자, 그렇다면 이런 분석하고 그런 이 안에서 어떤 이제 투자 좀 제가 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재 부동산 시장을 진단하고 분석하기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좀 던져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일단 매매가 상승세가 지금까지, 그렇죠, 계속 지속돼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매매가 상승세가 변곡점, 그렇죠. 변곡점이라는 거는 상승세가 급격하게 꺾이고 거기에서 하락 쪽으로 가는 그 지점, 변화하는 지점을 가지고 우리가 변곡점이다라고 하는데, 변곡점이 나타났다라는 거는 결국은 상승세가 꺾이고 하향 쪽으로 간다, 이 얘기가 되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제 타이밍인데요. 이게 이제 언제쯤 나타날 것인가에 대해서 뭐 다들 관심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은 계속 횡보합 쪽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급격한 상승이나 급격한 하락이나 이런 것들이 온다라면 변곡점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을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변곡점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지는 않겠다. 자, 그렇지만 이것은 전체적인 이야기가 되겠고요. 어떤 그 한 단지, 한 아파트 뭐 이런 안에서는 급격한 어떤 변곡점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지금 뭐 10월, 11월, 12월 시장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매도인들 입장에서 보자라면 올해 안에 매도하는 게 굉장히 유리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더더구나 올해 안에 양도하지 않으면 또 안 되는 분들도 많다는, 물론 지금 증여를 많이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증여 쪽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증여를 선택하기도 어려운 분들도 꽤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매물 출회가 조금 급격하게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일부 단지, 일부 아파트 쪽에서는 급매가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렇다면 지금 10월, 11월, 12월 시장을 또 매수자들은 잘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 내년도 마찬가지죠. 물론 내년도 하반기 쪽으로 가면 지금 뭐 코로나 사태 극복이라든지 오히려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내년 한 상반기 중에서 1월, 2월, 3월, 한 4월까지, 그렇죠. 요때도 매물들이, 급매들이 뭐 그 산발적으로 좀 나타날 가능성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커다란 변곡점보다는 개별 단지 단지가 갖고 있는 그 안에서 변곡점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 자, 결국 이제 이런 조정장에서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말 그대로 그렇죠. 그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그 버틸 수 있는 체력 같은 건데, 결국 이 안에서 옥석 가리기가 나타날 수도 있겠다. 그렇죠. 아무래도 좀 이런 조정 압력에 대한 좀 그 힘을 견디지 못하는 이런 쪽에서는 조금 하락 쪽이 좀 더 많이 나타날 수 있겠고, 이것을 더 견딘다든지 아니면 이 속에서도 매수자들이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이렇게 좀 그 접근하는 쪽들은 오히려 뭐 그 보합이 아니라 오히려 일부 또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는, 그래서 개별적으로 좀 이런 변곡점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진단을 해드리겠고요. 자, 또 하나가 지금 전세 시장이죠.
자, 뭐 매매 시장 쪽보다는 지금 최근에는 전세 시장 쪽이 굉장히 뜨거운데 더더구나 이제 뭐 10월, 11월, 12월 본격적인 가을 이사철이 시작이 되겠고요. 보통 우리가 12월이나 1월 같은 경우에는 계절적인 이사철이 아니라 사회적인 이사철이다라고, 그때가 이제 뭐 발령이 난다든지 그렇죠. 또는 뭐 그 아이들 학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사회적인 수요에 의해서 보통 12월 말이나 1월, 뭐 늦게까지는 2월까지도 이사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결국 이것이 전세 지금 상승세 이것에 더 어떤 그 뭐 도화선이 된다고 할까, 좀 아무래도 좀 더 그 좀 뜨거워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더더구나 문제는 그렇죠. 지금 현재 이미 그 임대차 지금 입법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이 상황 하에서는 지금 뭐 대부분이 4년을 있으려고 한다든지 지금 뭐 나가려고 하는 분들도 오히려 지금 전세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머물러 있다든지 그렇죠. 더더구나 지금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굉장히 지금 또 뜨겁다 보니까 3기 신도시 쪽에 사전 청약을 할 분들은 본 청약까지 무주택을 유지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세 시장의 대기 수요까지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서 전세가 상승세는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 좀 지속될 수밖에 없겠고요. 더더구나 지금 새 아파트 쪽은 더하죠. 지금 뭐 올해 한 입주 물량이 4만 2천 세대가 됐다 그러면 내년은 약 한 2만 3천 세대로 서울 같은 경우에 뚝 떨어지죠. 그다음에 내후년 1만 3천 세대로 더 떨어집니다. 자, 이렇다 보면 새 아파트 쪽에서 전세가 상승세는 좀 더 지금보다 더 급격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많아서 계속 이 전세가 상승세는 지금 뭐 65주, 66주 그렇죠. 거의 한 1년 하고도 지금 한 2, 3개월 정도가 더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전세가 상승세는 당분간은 좀 유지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하나가 최근에 뭐 거래절벽 그렇죠. 뭐 6월 달에 그래도 한 그 한 5, 6천 건까지 갔던 게 그다음에 그래도 10,000건, 7월에 한 10,000건 정도 유지됐었죠. 자, 그런데 8월 들어오면서 거의 한 3, 4천 건대로 정말 뚝 떨어졌다가 지금 9월 지금 집계는 나와 봐야 되겠죠. 10월 이제 뭐 거의 말까지 집계를 다 해야 되니까. 자, 그렇지만 지금 시장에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1, 2천 건대로 뚝 떨어질 것이다. 이런 뭐 이야기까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 절벽이 지금 언제쯤 해소될 거냐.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뭐 그 아까 말씀드렸던 매도인들이 조금 더 그 매물을 좀 그 출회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지금 호가보다 낮은 어떤 급매 쪽으로 나왔을 텐데 과연 이것이 뭐 가능할까? 뭐 제가 봐서는 지금 올해 안에 이 거래 절벽이 어떤 상황에 의해서 급격하게 늘어나기는 어렵겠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변곡점 관련해서도 지금 급매라는 것들은 일부 상황이 급박한 분들만 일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10월, 11월, 12월 계속 지금 아파트 거래량은 거의 줄어들거나 늘어나도 아주 소폭 정도밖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결국 이런 분석 하에서 제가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의 경향을 세 가지 정도를 한번 크게 짚어보면요. 지금 현재는 이래요. 자, 강남과 강북의 격차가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그렇죠. 그 이전보다 훨씬 더 지금 벌어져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강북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사실상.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강남의 상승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결국 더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서울 경기 마찬가지죠. 지금 경기 쪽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나 뭐 준강남권 쪽은 더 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울 쪽이 지금 저가 아파트 시장까지 지금 굉장히 뜨거워지면서 지금 뭐 6억 이하, 9억 이하가 거의 매물이 소진될 정도로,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울 쪽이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지금 경기권에서 좀 주춤주춤 하고 있는 쪽들하고 좀 더 격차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겠고요. 자, 또 하나는 수도권 쪽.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수도권이라고 하면 서울하고 경기하고 인천을 얘기하는데 이 수도권 쪽에 지금 최근에 온 정말 관심이 다 집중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이렇게 뭐 너무 이제 많은 주택 공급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지방 쪽에서는 볼멘 소리들이 나오죠. 아니 무슨 지방 쪽으로 균형 발전을 한다고 하는데 수도권 쪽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또 해주냐, 뭐 GTX도 마찬가지죠. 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수도권 쪽하고 지방 쪽들하고 계속 양극화가 벌어지는 것들은 계속 뭐 일어날 수밖에 없겠고요. 자, 또 하나가 지금 저가 시장은 저가 시장대로 뜨겁습니다. 서울 안에서. 자, 고가 시장은 고가 시장대로 굉장히 또 뜨겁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의 속도나 그 재건축 단지가 갖고 있는 입장에 따라서 지금 또 가격이 뭐 천차만별이죠. 지금 거의 뭐 한 2주 단계까지 간 데들은 지금 새 아파트에 대한 기대감들 때문에 굉장히 높고, 최근에 뭐 압구정 지금 4구역, 5구역 같은 경우에도 올해 안에 조합 설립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다 보니까 갑자기 그렇죠. 뭐 52억 5천 했던 게 65억까지 뭐 올라간다든지, 지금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전용 82제곱미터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썼었죠. 그래서 24억이죠. 24억 6,100만 원까지 가는 뭐 또 신고가를 쓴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서 재건축 시장도 그렇고, 자, 재개발 쪽 같은 경우는 이제 강북 쪽이 되겠는데 최근에 공공재건축, 강남을 위주로 한 공공재건축들은 별로 이제 반응이 없지만 지금 공공재개발에 관해서는 그 인센티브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좀 반응을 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재개발 쪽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지금 뭐 강북구라든지 성북구 이런 쪽에 지금 재개발 이슈들이 있는 곳들, 결국은 지금 저가 시장대로, 고가 시장대로, 재건축 시장대로, 재개발 시장대로 결국 개별화, 그러니까 전체 시장보다는 따로따로 지금 각자 좀 도생하는 이런 현상들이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또 강남 3구, 그렇죠. 지금 뭐 강남 서초 송파 쪽에 엄청나게 지금 똘똘한 한 채로 모이고 있죠. 자, 새 아파트 더 말할 게 없습니다. 지금 뭐 서울 안에서 지금 새 아파트는 뭐 거의 다가 분양가보다 지금 배로, 그러니까 5억대 분양했던 거는 뭐 10억대로 지금 가고 있고, 뭐 한 7, 8억대 분양했던 것들은 15억, 지금 16억을 넘어서고 있고, 지금 뭐 10억대 분양했던 것들이 지금 20억을 넘어서다 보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인기 엄청나죠. 최근에는 또 투자보다 실거주 쪽이 굉장히 또 뜨겁죠. 자, 여기에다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에 관한 결국은 쏠림화, 인기가 많은 곳들로 계속 쏠릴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세 가지 키워드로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자, 어쨌든 지금 뭐 담보대출의 그 규제라는 거, 부동산 세금 지금 내년이 되면 더 강화가 되겠죠. 자, 임대차 입법에 관한 이런 어떤 부동산 규제는 여전히 우리가 키워드로 올려놓고 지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가 규제에 좀 대비하는 것들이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이제 올 5월에 지금 착공을 해서 지금 계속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년이 되면 지금 더 가시화되겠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 마곡 마이산업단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되겠고요. 자, 지금 GTX 같은 경우에는 A 노선, B 노선, C 노선에 의해서 최근에 경기도에서 GTX D 노선에 관한 이것들이 나타나면서 또다시 관심을 받고 있죠. 어쨌든 이런 개발 호재들. 자, 결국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 계속 저울질을 하고 있는 부동산 심리가 올라가는 쪽으로 갈 것이냐 내려가는 쪽으로 갈 것이냐, 이런 키워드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달라지겠습니다. 자, 결국 세 가지 투자 전략을 뭐 말씀드린다라면 여전히 지금 일가구주택 양도세 비과세라든지 종부세 감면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절세, 그렇죠. 이제는 세금을 줄이는 게 엄청난 투자 전략이 되겠고요. 자, 또 하나는 자, 강남권, 준강남권, 3대도심, 마용성 이런 똘똘한 한 채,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 안에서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종부세 감면 이런 쪽으로 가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신규 아파트 쪽에, 그렇죠. 또 5년 미만 신축, 그다음에 재건축 이런 새 아파트 쪽으로 많은 쏠림 현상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고, 이런 쪽으로 그러니까 절세와 똘똘한 한 채와 새 아파트라는 이 세 가지 투자 전략이 여전히 유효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투자 조언을 드리면 현재 가치보다는 내재 가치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와 산업 구조의 변화를 파악하고 투자하는 게 좋겠죠. 자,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이제는 자기만의 부동산 투자 포트폴리오에 성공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투자 조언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하고요. 매주 토요일 날 제가 직접 1시간 반에서 2시간 동안 세미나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각자마다 어떤 입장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공 투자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투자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을지, 어떤 걸 팔고 어떤 걸 사야 되는 이런 부분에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끝나고 나서는 1대1 또 개인 상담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1시간 반, 2시간 세미나 진행하는 거, 또 1대1 상담하는 거 다 제가 직접 또 무료로 <laughs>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오시니까 꼭 예약 전화하고 오셔야 되겠죠. 02-2638-3956, 방송이 끝나고도 전화가 열려 있습니다. 02-2638-3956으로 신청하시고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현재 부동산 시장이 조정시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정시장이라는 거는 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뭐 추세를 판단, 그렇죠. 대세 상승장일 때, 뭐 대세 하락장일 때, 이럴 때는 추세를 판단하기가 좋은데, 이런 조정장 하에서는 개인적으로 뭔가 시장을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세미나 오시면 제가 그 안에서 어떤 판단들을 해야 될지 그 부분을 좀 제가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조정장 안에서 항상 투자 기회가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이 움직이지 않을 때 오히려 투자 포인트를 잡아내기가 더 어렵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조정장일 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한번 세미나도 참석하시고 또 현장에도 한번 나와보셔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결국 그 안에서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현장에 답이 있다. 현장에 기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계 유재석, 유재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